네, 국민의힘 김예지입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김대진 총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 문화, 어, 음악원에서 원장님으로 몇 년 동안 일하셨죠?
아, 삼 년 했습니다.
아, 네.
네.
지금 현재 제가 장애학생 그 현황을 보니까 사천오백육 명이 있고요. 총 스물두 명, 그러니까 총 영 점 사 퍼센트인데요. 음악원은 너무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음악원에 집중되어 있어요.
네.
네, 아, 그 음악원장일 때부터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총장님 얼마나 노력하고 계시고 얼마나 관심 많으신지 지난해 저도 함께 연주도 하고 또 간담회 들려서 학생들이 얼마나 총장님 신경 써주시고 계시는지를 직접 말을 제가 막 듣고 왔는데, 그래서 그 신경 써주시는 반면 다른, 타, 다른 그 원에서 지금 원이 몇, 몇 개가 있죠?
네. 여섯, 여섯 개 있습니다.
네, 총 여섯 개가 있는데 그들 중에 지금 특수교육 전형을 받지 않고 있는 그런 분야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장애 학생만을 위한 별도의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인데 지금 화면을 봐주시면 저희가 그래서 왜 그 특별 전형을 실시하고 있지 않느냐 사유를 조금 받아보았어요.
네.
받아보고 좀 놀랐는데 화면을 봐주세요. 이렇게 지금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딱 보기에는 어 저기 무슨 문제가 있지? 왜 너무 당연해 보이는 답변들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입니다. 이제 장애 학생들이 이성적으로도 사고할 능력이 없, 없는 거로 이렇게 치부해 버리셨고요. 어, 그 외에 인내를 감수할 수도 없고 뭐 다양한 이제 그 편견으로 인해서 근데 결국에는 그래서 노력하시겠다. 보통은 이제 저희가 부처나 이런 데 자료 요청을 하면은 부족함을 느끼시면 아, 저희가 점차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보통 안 하실 때 안 하시더라도 하십니다만 어, 너무도 당당하게 할 생각이 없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거는 어떤, 하- <laughs> 네, 저도 사실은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너무 당당하세요.
학교의 어떤 공식적인 입장이라기보다는, 어, 몇몇 어, 개별 교수님들이 갖고 있는 어, 개인적인 의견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학사팀을 통해서 나온. 그, 그쵸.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데서 억지로 이 그 특별 전형을 누가 한다고 해서 그 학생들이 갔을 때 받을 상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데 들어가서 이런 교수님 밑에 들어갔다? 얼마나 많은 또 상처를 받겠어요. 왜냐면 제가 경험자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다 이게 그 장애학생 전형이 뭐 부족하고 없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이 교수님들 여기가 그러니까는 학사 결정권자들의 획일적이고 차별적인 인식의 문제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알아보니까 뭐 사실 이런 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이 지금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비대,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셨겠지만 일 년에 한 번 비대면으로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혹시 이게 개선의 여지가 있을까요?
어, 사실은 저 일 맡은 다음에는 그 이 장애인들과의 만남 자리를 한 학기에 한 번씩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학기에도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님들이 더 부족한데.
네.
제가 말씀드린 건 교수님들이 문제거든요.
아, 네.
이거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그것은 이제 원 차원에서 어, 원장님 이하 아, 보직 교수님들이 어, 그런 뭐 인식 개선이나 아, 또 그런 어, 인식의 개선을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지금 사실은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 비대면 한병 교육 가지고는 교수님들의 이 뿌리 깊은 차별적 인식이 개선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걱정인데, 제가 그래서 다른 교수님들도 좀 몇 분 알아보고, 그래서 화면을 우선 봐주세요. 익명 요구하신 교수님께서 네, 이런 뭐 또 발언도 해주셨어요.
아, 네.
이제 장애, 장애가 어, 예술에 어, 반드시 뭐 방해 요소가 되는지 의문이고, 어쨌든 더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시면서 패럴림픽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과연 이 기회를 동, 공정하게 주는 게 진정한 공정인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 이제 장애인에 대해 뭐 이제 다양한 말씀을 하셨어요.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근데 제가 실제 현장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준비를 했는데, 어, 그 국립중앙극장 관장님 오셨나요? 직무대리님 오셨나요? 네, 네, 강성구 님이시죠? 네, 그 지난달, 어, 지난달에 마무리했던 무장애 공연 합체 관람객 규모가 많았죠?
예, 한 천오백 명 정도 온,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갔다 왔는데 다양한 장애 유형을 고려해서 그 배리어 프리 공연도 하셨지만 직접 그 장애인 그 극단에 있는 장애인 공연자를 거기에서 세워주셨는데, 네, 제가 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실게요.
절대 깨지지 않고 힘차게 뛰어오를 힘.
쇠공은요?
안 돼. 유리공은요? 안 돼.
주인공 아버지 역할을 맡은 저신장.
기회가 생겨야 예술인이 탄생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장애인 예술인을 꿈꾸는 장애인들은 그게 이게 안 돼, 안 돼 이것 때문에 무릎을 많이 꿇고, 꿇고 이제 좌절감에 빠지잖아요.
네, 저신장 장애인 배우 김번지, 김범진님입니다. 이 직접 저희가 허락을 얻어서 그 사용 허락을 받았고요. 인터뷰는요. 이 김범진님은 장애 그 배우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 또 그 댄스 팀이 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영상에서 다양한 장애 유형들이 이렇게 그 뭐 발달 장애도 있고요, 지체 장애도 있고요, 이런 이 그 팀을 만들어서 어, 다양한 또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함께 이렇게 그 예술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Long, long, long time, long time no see.
그래서 이게 새로운 패러다임이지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렸으니 관련해 가지고 어, 그 다양한 그 방안을 마련하실 수 있도록 그 교원과 학생들에게 예술의 확장성, 다양성과 포용, 어, 유연한 사고를 갖도록 하는 그 개선 교육, 인식 개선 교육 과-, 과정도 또 설립 계획을 세워주시고, 당사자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전문 장애 예술인들도 함께 필요하다면 그 저기 답변 내용 중에 그 따로 교육할 수 있는, 어, 교-, 교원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저 잘 아는 그, 그 당사자들을, 어, 뭐 교원으로 채용하실 수도 있는 것들이 방안으로 마련될 수 있으니, 그러니까 현재 그 특별 전형 대상 전형이 없는 그 학과의 특수교육 교육 대상자 전형 실시 계획을 한예종에서 학과마다 이렇게 좀 점검해 주시고 기본 계획을 좀 세우셔서 저희 의원실로 보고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김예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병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